정란식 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예배자 오벧에돔의 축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무엘하 육 장을 보면 세 사람이 나옵니다. 다윗과 웃사와 미갈이 나옵니다. 근데 이 법궤를 옮기는 운반의 책임자 웃사가 하나님의 법궤에 손을 대므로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은 법궤를 자신의 집에 모심으로 인하여서 복을 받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상징과 말씀입니다. 다윗은 신앙과 열정이 있었지만 법궤 운반의 실패로 돌아간 것은 하나님의 지시사항에 어긋났기 때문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 운반을 할 때에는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어서 운반하도록 하나님의 지시사항을 어겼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레위 지파인 고핫 자손 그들도 하나님의 법궤를 옮길 때에는 반드시 손을 대면 죽을 것이라고 민수기서 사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법궤를 수레에 실어서 운반하려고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예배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방식대로가 아닌 자기 방식으로 운반하다가 웃사가 죽는 일이 일어났고, 웃사 역시도 예배자입니다. 그 웃사 역시도 하나님의 궤에 손을 대므로 자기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김으로 죽습니다. 미갈 역시도 예배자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미갈은 예배를 비방하고 조롱하고 무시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첫째로 오벧에돔은 진정한 예배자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벧에돔은 다윗도 법궤를 모시지 못했지만 자기 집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오벧에돔은 모셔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법궤 때문에 사람이 죽은 것을 알고도 맞아들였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참모습을 보았고 알았기 때문에 기쁘게 모셔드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오벧에돔이 법궤를 모셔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나의 생활 중심에 모셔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대상 십오 장 십팔 절을 보면 오벧에돔이 나오는데 문지기들 가운데 나옵니다. 법궤를 잘못 다루는 자들에게만 재앙이 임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법궤를 바르게 모셨던 것을 볼 수 있지요. 하나님은 그러한 오벧에돔에게 축복을 주셨고 법궤로 하여금 생명에 이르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삶의 그 위협에도 하나님을 생활 중심에 모시는 용기 있는 신앙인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벧에돔이 가난했지만 석 달 동안 법궤를 모심으로 부자가 되어서 이제는 동네 사람들까지도 부러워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세상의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영육간에 충만한 축복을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드 사람 오벧에돔이라고 하는 말은요, 블레셋 사람이에요. 근데 블레셋 사람임에도 성전 문지기가 됩니다. 참된 예배자는 민족과 나라와 지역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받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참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예배는 말씀의 순종입니다. 헨리 블랙커비의 하나님 음성에 응답하는 삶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은 그 목사님이 삼십 대 초반에 장례식을 치르게 되었는데 죽은 아이가 네 살짜리였습니다. 그 가정에 네 살짜리 아기가 죽어서 교통사고로 죽어서 장례를 치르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목사님은 그 가정에 심방을 갔었는데 그 아이와 온 식구가 같이 노는 것을 보았는데 아이가 굉장히 예쁜데 청개구리였습니다. 부모님이 오라고 하면 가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먹으라고 하면 내던지고 반대로 했어요. 그것을 보고서 가족들이 웃으면서 막 좋아했던 그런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네 살짜리 소녀가 할아버지 손을 잡고 거리로 나갔습니다. 이 할아버지 손을 잡고 있었는데 차가 많이 다니는 번화가에서 이 아기는 할아버지의 손을 빼고서 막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할아버지가 이리 와! 거기 가면 안 돼! 위험해! 이래도 이 아이는 앞으로 달려가다가 그만 교통사고로 죽고 말았습니다. 그 가정에서는 정말 아니요를 아니요로 가르쳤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방치했었고 네하고 순종하는 법을 가르치지 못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하고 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반대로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예, 그렇습니다. 예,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이 성품화 되어질 때에 예배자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말씀 앞에 예로 순종하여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배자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 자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이 말씀이 있습니다. 장로들이 머리에 면류관을 하나님께 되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는 하나님께 이상을 받을 이유가 없다고 하는 말이죠.
내가 믿음 생활할 수 있었던 것은 내 능력과 힘에서가 아니라 그것을 가능하도록 힘을 주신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이 면류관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이런 고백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이고 삶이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하나님은 진정한 예배자인 오벧에돔의 집에 복을 주셔서 하나님 성전의 문지기로 세웠습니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오벧에돔과 그의 형제 육십팔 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벧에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고, 또 역대상 십삼 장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귀하게 능력 있게 쓰임받으며 소유의 물질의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He raised me up. He raised me up. 나를, 나를 일으켜 세워주소서. 세워주소서.